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수립 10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 수원에서도 계속됩니다. 바로 수원시립공연단의 뮤지컬 독립군인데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부터 광복에 이르기까지 중요한 역사적 사건들이 무대 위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 현장 안서연 씨와 함께 가보시죠.
독립을 향한 나의 염원, 그것은 결과를 낳아야 한다는 것. 기회가 왔을 때 포착하라. 그것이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 나 윤봉길이 이곳에 있는 이유. 대장부가 집을 떠나는
윤봉길 의사의 유서로 뮤지컬 독립군의 막이 열립니다.
뜻을 이루기 전 살아 돌아오지
100년을 살기보다 조국의 독립을 원한다는 그의 목소리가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데요.
나만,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다 죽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나와 내 가족의 미래보다 조국을 선택했습니다. 100년을 살기보다 조국의 영광을 지키는 기회를 택했습니다. 안녕히들 계십시오. 대한독립 만세!
백범 김구 선생의 내레이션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뮤지컬 독립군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부터 광복까지의 역사적인 사건을 다룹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장용휘 예술감독입니다.
모두가 독립군이었다는 우리 부제에 알 수 있듯이 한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격렬하게 아주 투철하게 저항했기 때문에 이 나라를 되찾을 수 있었다.
우리 다 죽는다고요! 그래. 여러분 죄송합니다. 일단 자리부터 피하자. 피하는 게 좋겠어. 가자.
가자. 괜찮아요. 일어나세요. 할 수 있어요. 민족 대표가 없으면 뭐 어떻습니까? 여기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전부 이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제가 외치겠습니다. 이 독립선언서.
기존의 어떤 독립의 작품들이 남성 위주의 어떤 독립운동 위주를 다뤘다면 저희는 여성 독립군이 이 작품에 깊숙이 들어와서 같이 참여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성 독립군이 총을 들고 의병을 만들었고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했던 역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대장, 빨리 가시죠. 오늘 죽일 외놈들이 더 있습니다. 그래, 모두들 수고 많았다. 우리는 1000번을 넘어져도 넘어져도 10,000번을 일어선다. 일어선다.
윤현 역할을 맡은 배우 이경이라고 합니다. 윤현이라는 인물은 실존 그 윤희순 선생님을 모티브로 삼고 있고요. 여성 독립군의 리더로서 활약을 하셨어요. 물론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창작이 좀 되어진 부분들이 있지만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걸 조금 느끼시고 가시면 좋겠다 생각했었어요. 첫 리딩할 때부터.
김구 역할을 맡은 박성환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김창수라는 이름이었고요. 일본에서 체포하려고 하고 막 그러고 하다 보니까 자유 독립을 이루겠다는 어떤 강한 굳은 의지를 다지는 의미에서 이름을 개명하였습니다. 나의 소원이란 노래 가사를 보면은 나의 소원은 자주 독립이다. 대한의 자주 독립이다. 그 말이 되게 와닿고요. 김구 선생님의 마지막 정말 끝까지 소원이었던 완전한 자주 독립을 이루지 못했던 그 소원을 마지막에 관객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그리고 그동안 정말 피와 눈물을 흘리면서 사셨던 그 수많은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조상님들을 다 나와오셔가지고 그분들을 한 번씩 딱 쳐다보면서 그 노래를 부를 때 굉장히 큰 전율이 느껴지고 되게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이날 프레스콜에는 수성중학교 학생들이 현장 체험학습에 왔는데요. 학생들은 공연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폭탄을 던지는 장면에서도 인상이 깊었어요, 매우.
제가 한국에 사는 게 좀 자랑스러웠어요. 저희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게 다 저희 조상들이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서 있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전투 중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때 마지막까지 우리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게 너무 멋졌어요.
감명 깊었어요. 마지막에 광복군 나오면서 미국이랑 합심을 했는데 일본이 항복을 한 게 미국이 떨어져서 그러잖아요, 폭탄을. 그런 거 보고.
애국심이 더 커졌고 이제 독립에 대해서 그리고 독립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되어서 참 유익하고 재밌었던 뮤지컬이 아닌가 싶습니다.
뮤지컬 독립군은 21일까지 수원 SK 아트리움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배우들의 역동적이고 열정적인 무대 보시면서 대한민국의 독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휴먼시티 수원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서윤이었습니다.